경기북부 특별자치도만큼은 명분과 실리가 일치합니다.
음,
이 특별자치도 설치하게 되면 약 십칠 년간 백십사만 명 정도의 일자리가 창출돼요.
음,
십칠 년간.
네, 네,
딱 설치하면 첫 해에 삼십육만 개 일자리가 늘어나게 돼 있어요.
어,
우리 고양시는 백십만 명이잖아요.
네,
아, 그러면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설치하게 되면 우리 고양 특례시는 적어도 일자리가 만 오천 개는 넘게 생기겠구나.
음,
그래서 정말 도지사 한 명의 권한을 내려놓으면 권한을 좀 반으로 쪼개면서 천삼백사십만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음, 음. 어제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그 비전 선 공청회가 있었죠.
예, 시민공청회, 예.
예, 굉장히 반응이 경기도에서는 뜨거운데 거기 직접 참여하셨었잖아요.
네, 그렇죠.
음.
거의 고양시의 갑을병정 뭐 지역위원장이나 국회의원 중에는 제가 유일하게 참여했고요.
어,
그만큼 또 관심사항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 어제 제가 축사를 하면서 거기 오신 시민들께 드렸던 말씀을 그대로 다시 한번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는 결코 여야의 문제도 아니고 진영의 문제도 아닙니다. 아, 정확히는 천구백구십일, 이 년도 김영삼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의 공식 공약이었고요.
음, 네,
그때 고양 시민들은 신도시가 이제 막 생기면서 굉장히 원대한 꿈을 가졌어요. 아, 드디어 우리 경기 북부가 과거의 조선시대나 고려시대에도 사실 경기 남부 이상으로 수원의 행궁 이상으로 우리 경기 북부는 특히 고양시는 벽제관이라든가 그 대륙을 향한 외교 무대였거든요.
음,
자, 우리 고양시가 이제 드디어 경기 북도의 가장 중심이 되는구나 그런 꿈을 갖고 있었는데요.
음, 음,
대통령이 딱 되시더니 대통령이 너무 바쁘셨어요.
<laughs>
그리고 그 후로 역대 도지사들이 지방자치 이후로 단 한 분도 빠지지 않고 공약에 들어갔습니다.
음,
손학규 도지사님 할 마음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대통령의 관심이 조금 적어서 그런지 또 두 분이 같은 당이었지 않습니까? 가령 파주라든가 경기 북부에 여러 가지 어린이 영어마을이라든가 그런 경제적인 건 도움을 주셨지만 경기 북도 논의는 없었어요.
음, 네네,
그 다음에 그 뒤에 또 김문수 도지사님, 여러 가지 복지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따뜻한 행정을 펼치셨지만 공약에 있던 걸 이행을 못하셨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더 좀 제가 의미가 있는 건 <clears throat> 임창열 도지사와 치열하게 경쟁을 했던 남경필 도지사 후보님, 경기 북부를 다 돌면서 어디서나 고양시뿐만이 아니라 제 이름은 남경필이 아닙니다.
음. 네네. 음.
제 이름은 북경필입니다.
어.
북경필입니다. 그러면서 경기북도 분도를 강력하게 주장하셨어요.
어.
되고 나니까 꽁거먹은 소식이에요. 자주 오지도 않으셨어요.
음.
그때가 좀 아쉽습니다. 그분이 보다 젊은 도지사로서 우리가 남원정이라고 그때 한나라당에서도 큰 역할을 했는데 그 부분이 참 아쉬운 부분이 나고요.
음.
또 그 당시가 경제적으로도 이제 막 좀 필 수 있는 시기였는데 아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이재명 도지사께서 이천십팔 년에 되셨죠.
네.
굵은 공약 중에 하나가 경기북도였고요. 또 이재명 도지사 후보가 외쳤던 경기북도는 그동안 규제 때문에 고양시도 마찬가지고 경기북도 전체가 규제의 희생양이었어요.
네. 음.
특히 고양시는 파주나 더 북쪽에 있는 포천, 연천보다 규제가 더 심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그린벨트는 서울을 둘러싸고 도나스형으로 서울과 연관된 데들만 묶여요.
맞아요.
그러면 파주처럼 연천처럼 서울과 인접하지 않은 곳은 자유로워요.
음.
그런데 이 도나스를 놓고 보면 서울보다 남쪽은 우리나라 경제가 모두 경부선 남쪽으로 가다 보니까 자유로워요.
네.
오로지 그린벨트의 가장 큰 피해는 나름대로 그린벨트도 소중한 의미가 있습니다만 경기 북부의 고양시처럼 서울과 인접한 데들만 오십여 년간 몸살을 앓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좀 풀 수 있는 게 바로 경기 북도였고 이재명 도지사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어. 음.
그래서 대통령 후보 때도 도지사 후보 때도 경기 북부는 특별한 규제가 있었기 때문에 특별한 규제에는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따라야 된다, 이 말씀을 했거든요.
네. 음. 음.
그런데 도지사가 되시, 되자마자 여러 가지 좋은 복지 정책들은 빨리빨리 하셨어요. 요새 윤석열 정부에서 오십만 원 소액 생계비 대출 이자가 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음, 음. 네, 맞아요.
그런데 이재명 도지사 때 몇 프로였죠? 일 퍼센트였어요.
오.
단돈 일 퍼센트로.
오.
그런데 일 퍼센트 한다고 해서 연체하지 않습니다.
그럼요.
그 일 퍼센트로 많은 청년들이 무상도 아니에요. 대출을 저렴한 이자로 했을 뿐이죠. 그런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조금 빨리 치고 나가지 못했고, 그러면서 대통령 예비 경선 때 또 이낙연 후보랑 이렇게 하면서 또 도지사직도 내려놓고 진척을 크게 못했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이 경기도지사 김동연 지사께서 그 공약에 있던 걸 가장 빠르게 이렇게 착수하시는 것은 제가 굉장히 높이 평가해요.
음, 네, 음,
그래서 어제도 시민들께도 그 부분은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했고요. 또 하나는 어제 비전 그 공청회에서도 나왔지만은 제가 조금 숫자에 강합니다.
네, 네,
우리가 어떤 지역에 여러 가지 비전이나 숫자를 할 때는 어떤 공적인 연구원만의 자료를 보면 안 돼요.
음,
왜냐하면 공적 연구원들은 기초단체장이라든가 광역단체장이라든가 자유롭지 못해요.
음,
도지사의 뜻이 어디냐에 따라서 약간은 팔이 안으로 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어제 시민들께 말씀드렸어요.
음,
아, 제가 국책은행 시절인 국민은행 때부터 또 국민경제연구소에도 있었고요. 삼십칠 년을 또 삼 년간의 기업은행 계열사에 있었기 때문에 은행들은 마케팅 때문에 그런 부분을 다 점세 분석을 하거든요.
음, 음, 음,
제가 국민은행과 기업은행에서 경기 북도시의 그러한 여러 가지 승수 효과를 오늘 자료에서 미리 좀 봤더니 거의 일치합니다.
음, 아,
즉 여기 와 계신 연구원 박사님들이 부풀리기를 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판단을 한 거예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어제 시민들께 제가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자치도를 설치하게 되면 그러한 경기 북부의 오랜 벽제관에서부터의 오랜 자존심, 경기 북도의 위상, 여러 가지 규제 철폐, 그러한 명분도 있고요.
음, 네,
또 하나는 대부분의 공약들이 명분과 실리가 서로 충돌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서울에 밀집돼 있는 것을 세종시 내려보내듯이 고양시에도 보내고 연천에도 보내고 포천에도 보내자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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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게 또 남북 통일로 가는 가교 역할도 되고요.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만큼은 명분과 실리가 일치합니다. 자, 실리 첫 번째 실리.
음,
이 특별자치도 설치하게 되면 약 십칠 년간 백십사만 명 정도의 일자리가 창출돼요.
음,
십칠 년간.
네, 네,
연간 나누면은 육만 칠천 개.
어,
연간 평균. 그리고 우리 국토 전체로 본다 그러면 경기북도만이 아니라 경기북도는 연간 육만 칠천 개, 그리고 십칠 년간 백십칠만, 백십사만이라면 대한민국 전체로는 북도를 딱 설치하면 첫 해에 삼십육만 개 일자리가 늘어나게 돼 있어요.
음, 음,
자, 그러면 얼추 어림짐작 잡아도 경기북도 인구가 이제 뭐 삼백오십만일 수도 있고 김포가 들어오면 사백만인데 우리 고양시는 백십만 명이잖아요.
어, 음, 네,
아, 그러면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설치하게 되면 우리 고양 특례시는 적어도 일자리가 만 오천 개는 넘게 생기겠구나.
음,
가뜩이나 한국노총 제가 출신이잖아요.
네, 네,
국민은행에서.
순수하게 한국노총 조합원이 이천 명이 넘어야 지부가 생기는데 안타깝게도 고양시에는 한국노총 고양시 지부가 없어요.
음. 네.
일자리가 너무 적어서.
네.
제가 국민은행 조합원인 거는 카운팅이 안 돼요. 본사가 서울에 있으니까.
아.
즉 한국노총의 지부가 돼서 정부로부터 보조금도 받고 노동자들이 노사 상생을 하려면 지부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우리 고양시에 본사를 둔 사업장에 정규직들이 이천 명이 넘어야만 지부가 생겨요.
음. 음. 어.
그게 의정부도 있고 파주에도 있고 대부분의 도시에 있는데 고양시는 참 창피하게도 고양시 지부가 없어요.
음.
물론 이제는 공무원 노조도 생기고 그래서 앞으로는 생기겠지만 공무원 노조 생긴 지 몇 년 안 됐잖아요.
네. 네, 맞아요.
얼마 전만 해도 우리 고양시는 고양시에 본사를 둔 한국노총 조합원이 이천 명도 안 돼요.
네. 아.
그래서 지부가 없었던 거죠. 근데 만 오천 개의 공적인 일자리가 생기잖아요.
어. 네네.
그리고 예산도 해마다 지금 단번에 약 육조 정도가 늘어나요.
네.
경기 북도가.
음.
그러면 얼추 잡아도 우리가 일조 이상, 일조 오천억 원 이상, 왜 머릿수대로 또 나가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자, 그러면 우리는 명분도 있고 자존심도 세우고 예산도 일조 오천이면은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증액되죠. 게다가 일자리도 많이 생기고 싫어할 이유가 없죠.
그쵸.
예, 그래서 이거는 적극적으로 여야의 멤즈도 아니고 진, 진영의 논리도 아니고 예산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도 경기북도 이 특별자치도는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
음, 음, 맞아요. 음, 음.
만에 하나 도청을 어디에 둬요 이런 문제는 천천히 고민해도 돼요.
그쵸.
일단은 법을 만들고, 예.
그쵸. 시민들은 도청이 어디 있느냐보다 북부 특별자치도가 생성이 되는 게 먼저라고 생각할 테니까.
그럼요. 아, 그럼요. 우리 충청도도 처음에 대전에 도청이 있다가 나중에 홍성으로 가고 그 때문에 홍성이 발전하듯이 얼마든지 그 부분을 유-, 유연하게 주민투표로 해도 되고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거 의정부에 경기북도 그 저기가 있는데 그 뺏기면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근시안적으로 볼 게 아니라 우선은 경기북도 특별자치도를 설립하면 경기도의 모든 공적인 부분들이 두 배로 늘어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일자리가 단번에 두 배로 되죠.
특별자치도가 된다는 거는 지금 음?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 기업들을 지방으로 음, 이렇게 분산화시키는 걸 말씀하신 거하고도 아주 잘 맞는 거 아닌가요?
그럼요. 꼭 남쪽으로만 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우리 의정부 또 저 위에 포천 연천에도 쓸쓸하잖아요. 서울에 밀집돼 있는 것을 세종시 내려보내듯이 고양시에도 보내고 연천에도 보내고 포천에도 보내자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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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게 또 남북 통일로 가는 가교 역할도 되고요. 그래서 정말 도지사 한 명의 권한을 내려놓으면 권한을 좀 반으로 쪼개면서 천삼백사십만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음, 음. 안 그래, 음.
이런 모든 것들이 뭐 엊그제 불거진 뭐 서울 편입 이런 부분이라든가 메가 서울하고도 다 연관이 돼서 제가 그렇게 주민들께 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굉장히 박수 소리가 컸어요.
네네. 네.
네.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어제 그 고향 시민 한 분이 고양시 인구는 백만이 넘는 큰 도시인데 일자리가 너무 없다. 그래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불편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그래서 특별자치도가 꼭 설치돼서 일자리가 늘어나서 살기 좋은 도시가 됐으면 좋겠다.
그럼요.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고양시를 위해서는 군에서 시로 바뀐 거 이상으로 특별자치도가 굉장히 큰 현안이고요.
음, 음. 그렇죠.
예.
다들 바라는 거잖아요. 경, 여기 지금 김동연 도지사님 이하 이 경기 북부 쪽에 있는 분들은.
그럼요. 만약에 주민투표를 붙인다 그러면 압도적인 다수일 겁니다.
네, 지금 현재 칠십사 퍼센트 정도 지지율이 그렇게 나오고 있다는 결과 자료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아마 이런 구체적인 것을 제대로 한 분 한 분한테 알려드리면 더 많이 찬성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